하지 마, 뚜뚜이지. 그러면은 뭐 맞춰
잘하네, 우리 유미.
네?
오잉?
맞아야지. 네? 이모한테 받아주지. 네? 태워주지. 마지막? 아니야. 마지막 안 돼. 꼭 눌러놔. 예! 난 간이단이에요? 녹이단이에요? 하루단이에요?
응.
난이단이에요?
맞아요. 거기서 란이랑 록이랑 간이랑 타요가 코 자는 곳이지.
초점 잡혀요?
응. 내 손이 떨려.
그건 어쩔 수 없어.
유미야, 맛있어?
맛있다. 초코예요?
응, 아이스크림.
고랑 초코니까 뭐지?
아이스크림이네.
생크림도 있어요?
생크림은 없어요.
이건 뭐야?
아이스크림이요.
아이스크림이야?
응.
맛있다.
어때?
아이스크림 맛있다.
맛있어?
아이스크림이 또 있어요?
응.
한번 들어볼까?
들었는데 유미야 이미?
들었다?
응. 유미 혼자 다 먹을 거야?
축하해줘.
축하해. 야, <laughs> 이걸로 먹어.
아니, 조금 가야 돼요, 친구는?
응.
네.
친구 어디 있어요?
친구도 오고 있대요. 유미 잘했네.
잘했네.
유미 뭐예요?
그래.
뭐래? 미끄럼틀 타?
여기서 놀 거야?
저기 미끄럼틀도 있는데? 안 탈 거야?
뭐야? 도장이야?
응?
도장이야.
우와.
만지곤 싶은데 손에 묻기 싫고.
잡아봐.
나 가볼까?
잡아. 저기다 넣을까?
야?
우와, 열매 나왔다.
열매 넣었다.
이것도 연매다 할까?
응? 유리 다시 해볼래?
유미 갈 거야?
<laughs> 별 보는 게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야.
아야!
아니야, 눈 뜨고. 집중.
이 거울을 두고 요렇게
카메라 집중.
보이래?
걸으면 발밑이 보일까 안 보일까?
보이네?
안 보여.
하늘은 보이는데 발밑이 안 보여요. 그래서 우리가 애기들은 두 손으로 하세요. 4살은 두 손.
갈 수 있어?
야야야, 못 가, 못 가.
어.
<laughs> 가보자. 앞으로 가자.
두 손으로 하세요. 두 손으로. 어려우면 두 손, 두 손.
두 손가락으로.
제가 두 손까지 봐줄게요.
두 손가락으로.
자, 두 손.
두 손가락 두 개.
두 손. 다르게 생겼지? 다르게 생겼지? 자, 이거는 먹을 수 있는 밤, 이거는 먹을 수 없는 밤. 이거는 먹으면 배 아파. 이거는 말밤이라고 그래서 우리 사람은 먹을 수가 없는 밤이야. 목은 아파. 죽는 독은 아니고 배가 아파요 하는 독이야. 요런 열매도 있어. 호연이 여기. 그다음에 열매들이 왜 이렇게 날개도 달려있고 가시도 달려있고 그럼 도토리처럼 굴러가기도 하고 그러냐면 엄마를 떠나야 돼서 그래. 가을이 오면 엄마 나무가 얘들아 여행을 떠나라. 이제 너희들이 엄마를 떠날 때가.
뭐지?
자, 잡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내려오자.
밥 먹어. 응.
안에 있는 것도 더
전부 다. 유미, 아빠한테 가봐. 보물찾기. 저게 뭐지? 저게 뭐지?
열어봐. 꺼내봐.
저게 뭐지? 와, 유미 찾았다. 펼쳐봐. 뭐지?
뭐지?
와, 유미 보물 찾았다.
보물교환거리다. 가자, 선생님한테 주세요.
와, 빨리 가.
와우.
안 다치면. 박수 쳐줘. 거기도. 응, 아니.
춤춰!
이 흑역사가 내 것이야.
<laughs> 신난다! 잘한다!
토끼도 저기 가서 먹자.
유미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많이 먹어요.
우와, 이건 뭐야?
다 들어갈까?